안녕하세요. 웃고 즐기는 지구과학 스펀지 지구과학의 홍인왕 쌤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고3 연간 커리큘럼인데 이걸 지금 추울 때 겨울이다, 패딩 입고 다닐 때 보고 있다. 그럼 여러분 일단 어느 정도 성공이 된 겁니다. 벌써부터 지구과학을 시작하고 있는 거니까. 근데 지금 덥다, 반팔이다. 아, 그러면 바쁩니다. 엄청 바쁘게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지금이 겨울이라면 겨울부터 차분히 강의 업로드 되는 거 쭉쭉쭉쭉 따라서 온다면 크게 무리 없이 지구과학 시험을 잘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구과학 선택자가 많잖아. 많긴 하지만 허수가 많은 과목이기 때문에, 이제 허수가 많다는 얘기는 공부를 못하는 애들이 많다기보다는 공부를 꾸준히 하지 않는 학생들이 많이 선택하는 과목입니다. 어느 정도 공부를 하면 난 이제 됐어. 혼자 해도 될 것 같아. 혼자 해도 돼. 근데 혼자 안 하는 게 문제인 거지. 그 시간에 딴짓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문제가 돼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하고 다시 시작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꾸준히 꾸준히 하는 학생들은 전반적으로 성적이 좀 잘 나오기 때문에 꾸준히 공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겨울부터 차분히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쌓아나가면 충분히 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보겠습니다. 연간 커리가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기초는 용어 정리입니다. 용어 정리. 이거는 용어 정리인데 11월부터 강좌가 있을 거야. 11월부터 이제 강좌가 있을 거고, 두 번째 개념. 개념 강좌 같은 경우는 12월 말에 현장 강의가 업로드해서 올라올 겁니다. 현장 강의가 업로드해서 올라오는데 개념 강의 장황하게 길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길거나 이러지 않아. 자, 50분 정도 기준이라고 한다면, 한 강에 50분이라고 한다면 대략 40강 내외 정도 됩니다. 40강 내외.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왜냐면 웃고 즐긴다 그러잖아. 그치? 근데 이게 막 70강, 80강 되면 웃을 수 있니? 그럴 수 없지. 그리고 필요한 개념만, 컴팩트한 것만. 2학년 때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쓰잘데기 없는 내용 하지 않습니다. 시험에 나오는 내용, 시험에 필요한 내용, 꼭 알아야만 하는 내용, 그런 내용들 위주로 강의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수특 변형 같은 경우는 3월 한 중순쯤에, 3월 중순쯤에 개강이 될 겁니다. 근데 긴 거 안 좋아한다 그랬지? 길게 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만 할 거기 때문에 10강 내외로 진행이 됩니다. 10강 내외 다 50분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게 50분 기준이기 때문에 강의 수가 좀 더 개수가 늘 수 있어. 그럼 뭐냐면 한 강에 막 20분짜리 있고 10분짜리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거야. 50분 기준으로 적용된다는 얘기야. 됐죠? 자, 그리고 심화문풀, 요게 이제 6평을 대비해서 5월에 개강을 하게 되는데, 이제 요거는 유형별 문제풀이가 진행이 됩니다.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유형별 문제풀이가 진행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수능 완성 변형 이거는 이제 7월 중순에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파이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내용을 정리하는 파이널, 요거는 이제 9평 이후죠. 9평 이후에 개강이 된다 이거지. 그럼 모의고사 마지막에 하느냐? 아니지. 모의고사가 언제 들어가냐? 시즌 1이 요때 5월에 같이 한번 들어가고요. 시즌 2가 요때 7월에 한번 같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파이널이 요때 들어갑니다. 요때 들어갑니다. 다만 수완 변형 들어가는 요 시점에 들어가는 모의고사는 요거는 기출 변형으로 들어갑니다. 기출 변형으로 들어가고 시즌 1과 시즌 3는 다 제작 문제로 들어가게 될 거고요. 제작 문제로 그렇게 해서 모의고사가 들어가게 된다는 거. 네, 모의고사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기출 변형 같은 경우는 한 8회 정도 되고요. 8회 정도 되고 시즌 1 때는 대략 한 4회 정도 들어갈 것이고, 그리고 파이널 때는 기본 8회부터 8회부터 몇 회 요 정도인데, 요건 아직까지 우리 사무실에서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8회는 들어가는데 더 들어가게 될지 혹은 딱 필요한 것들 추려서 8회 정도로만 진행을 할지, 그건 이제 연간 진행이 되면서 예, 결정이 될 겁니다. 어떤 식으로 갈 건지 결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1년이라는 시간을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1년이라는 시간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그런데 뭐가 있냐? 선생님, 저는 2학년 때 지구과학 내신을 너무 열심히 했어요. 지구과학 내신을 너무 열심히 해서 너무 잘합니다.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하기 때문에 크게 막 저렇게 차분히 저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렇게 되는 사람들은 스피드 개념, 빠르게 개념 정리하는 강좌가 하나 따로 있어. 이거는 개념을 어느 정도 안다는 전제 조건 하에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노베는 들으면 안 돼. 노베는 아예 못 알아듣는다 이거. 너무 짧게 짧게 얘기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노베가 아닌 사람들 대략 십각내입니다. 개념을 십각내로 정리해버리는 거기 때문에, 십각내로 정리해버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개념이 돼 있는 사람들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아예 안 하긴 좀 뭐하니까 한 번쯤은 좀 정리하고 보고 싶다. 그런 사람들은 저 강좌. 혹은 혹시 이제 늦게 시작한 사람, 반수들. 근데 내가 원래 지학은 했었어. 근데 지학 개념을 모르는 건 아니야. 그래서 개념을 다 보기에는 아우 너무 부담스러워. 근데 아예 안 보기도 좀 그래. 그러면 요 스피드 개념으로 빠르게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에 바로 문제풀이 들어가는 거지. 대치동 S 컨텐츠를 이용해서 계속 문제풀이 강좌가 들어갑니다. 물론 요 사이사이에 기본 개념에 있던 수특 변형이라든가 수완 변형, 심화문풀 그걸 넣어도 되고요. 대치동 S를 쭉 따라가셔도 되고 그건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어떤 식이든 상관없어요. 근데 시작이 여기 다른 거지. 개념하는 시간을 줄이겠다는 거지.
개념하는 시간을 좀 줄인 상태에서 진행이 될 수 있겠다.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기초 개념 할 때는 기본적으로 내용 정리되어 있는 게 이제 이게 내용 정리되어 있는 것들이 나가게 될 겁니다. 간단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어. 그러니까 스피드 개념하고 상관이 있는 거지. 스피드 개념하고 상관이 있는 내용들이 아주 기본적인, 컴팩트하게 기본적인 내용들만 단어 정리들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 기본 개념 강좌가 개념과 기출이 묶여있는 올인원 강좌. 근데 이 기출 강좌 같은 경우는 전문항 해설합니다. 한 문제도 빠짐없이 전문항 해설을 하게 될 겁니다. 전문항 해설을 하고요. 그리고 현장 강의, 개념 강좌는 현장 강의 올라간다 그랬지? 12월 말에 현장 강의가 올라가게 될 거예요. 12월 말에 현장 강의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요. 스피드 개념은 스튜디오. 이건 스튜디오 버전도 있고 현장 버전도 있는데 현장 버전으로 아마 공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뭐 상황에 따라서 어쨌든 최상위권을 위한 개념 강좌가 바로 열리게 될 겁니다. 시작부터 이제 그렇게 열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분석. 이제 EBS 얘기하는 겁니다. 자, 수능특강 해제. 요거는 3월. 수특 문제를 풀겠다는 게 아니야. 요 강좌는 수능특강 문제 중에서 이제 수능 내년이겠지. 내년에 이제 발매되는 수능 특강에서 다시 한번 볼만한 가치가 있는 문제들, 그거에 대한 리뷰 잠깐 하고요. 그리고 그러한 문제들이 기출에서 어떻게 다뤄졌었는지 비슷한 기출을 한번 풀이를 하고요. 그리고 이게 변형이 되면 어떻게 될 것인지 변형 문제를 제시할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 문제 풀면서 정리가 되는 강좌입니다. 자, 수능 완성 이것도 똑같습니다. 7월. <clears throat> 방식은 얘랑 똑같아. 방식은 얘랑 똑같은 상황인데, 방식은 똑같은데 이제 요거 할 때는 수능 완성에 있는 문제들이 <clears throat> 수능 완성에 있는 이제 볼만한 문제 다시 보는 거지. 그렇게 보면서 그 문제들이 올해, 그러니까 올해 아니지 내년이지. 내년 문제 어떻게 나왔냐? 3월, 4월, 6월. 요 문제들이 어떻게 출제가 됐는지 비교를 해볼 것이고, 역시 이것들이 변형이 되면 어떻게 될 것이다. 이게 변형되면 어떻게 시험 문제에 출제될 것이냐. 그거를 확인해 보는 강좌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9월에 최종적으로 이때 이제 뭐하냐? 지엽 정리지. 지엽. 구석에 있는 내용들 중에서 나올 만한 것들. 지엽이 나온다면 결국에는 그거는 이제 간접 연계긴 하지만 EBS 교재에서 지엽이 연계가 됩니다. 생뚱맞은 곳에서 연계되지 않아. 절대로. 시중에 돌고 있는 모의고사에서 지엽이 연계되지 않는다고. 무조건 EBS 내지는 교과서. 거기에 있는 지엽들이 연계가 될 거거든. 그 부분들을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거야. 물론 그러면 이때는 같이 모의고사 강좌가 있으니까 모의고사 강좌랑 병행해서 봐야겠지. 연계가 되는 부분은 요걸로 정리하고 비연계 부분들, 이제 신유형의 형태들의 문제들, 자료 분석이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모의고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지선다와 이 책은 이제 마지막은 다지선다와 OX로 내용 정리하는 그런 강좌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 강좌는 아까 이제 필수 유형 분석이라고 해서 총 19개 테마로 유형별로 쪼개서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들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문제는 다 제작 문제입니다. 기출문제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제작 문제로만 해서 이제 소위 말하는 N제라 불리는 거지. 소위 말하는 N제라 불리는 강좌가 이겁니다. N제라 불리는 강좌가 이건데 제작 문제로 해서 이제 문제풀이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문제풀이 수업. 그리고 이 기출문제풀이 강좌는 이미 그 전에 해결이 되죠. 겨울방학과 3월 달에 그때 되는데 요걸 이제 기출을 아꼈다가 나중에 풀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푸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때 문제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의고사입니다. 모의고사가 말씀드린 것처럼 5월, 그리고 7월, 9월 이렇게 해서 시즌 3개에 걸쳐서 나오고요. 3월쯤에는 PDF 정도로 한 회, 1회치 정도 3월 대비 모의고사로 무료 공개가 하나 있을 거야. 모의고사가 3월 대비로 그렇게 모의고사 하나 공개돼서 저거는 이제 요건 이제 PDF 파일 제공입니다. PDF로 파일 제공해서 첫 번째 보는 모의고사 보는 거죠. 근데 첫 번째 보는 모의고사가 제대로 되려면 결국에는 겨울에 뭘 해야 돼? 아, 개념이 끝나야 모의고사를 풀지. 개념이 안 끝났는데 모의고사를 어떻게 푸니? 그래서 인강으로 집에서 본인이 현장 강의를 다니는 게 아니라 인강으로 지금 이거를 따라서 온다면 반드시 뭐를 지켜줘야 되냐면 업로드 속도를 따라오셔야 됩니다. 업로드 속도에 뒤처지면, 강의를 보는 게 업로드 속도에 뒤처지면 그러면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현장 가셔야 됩니다. 인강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인강 속도 못 따라오면, 야, 지금 인강에서 현장을 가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네가 이 속도 못 쫓아오면 이 인강을 보는 건 무용지물이야. 왜? 계속 밀리니까. 한 번 밀리면 이거 걷잡을 수 없어. 계속 밀리거든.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강의를 골라서 봐요, 이제. 그러면 이제 구멍이 생기기 시작한다고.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업로드하는 속도 딱딱딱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모의고사는 당연히 다 제작 문제죠. 제작 문제로 해서 모의고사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따라서 같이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치동 S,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치동 S 컨텐츠로 또 다른 형태들의 문제들이 또 있으니까 요 컨텐츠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대치동 S 같은 경우는 요거는 역시나 전문항 해설이 들어갑니다. 모든 것들은 다 전문항 해설입니다. 문제풀이 강좌는 모든 문항 해설합니다. 골라서 풀지 않고요. 전문항 해설할 거니까 모든 문항에 대한 해설이 있으니까 문제 보시고 해설 강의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문제를 풀다가 안 되면 바로 해설지를 보는 경향이 있는데 해설지보다는 먼저 개념책을 먼저 뒤져보시고 개념책을 봤는데도 이해가 안 되면 해설 강의 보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해설을 읽어보면서 확인하는 이런 습관을 가지셔야 돼. 해설지를 가장 마지막에 봐야 하는 거야. 제일 처음에 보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제일 처음에 해설지를 봐버리면 강의고 보고 안 봐도 돼. 왜? 해설지 어느 정도 보면 이해가 되거든. 근데 문제는 그런 유형의 문제가 나오면 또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고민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됩니다. 문제를 풀 때. 고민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되니까 해설지는 가장 마지막에 보는 걸로 그렇게 꼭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1년 1시간 쭉 따라오시면 원하는 만큼의 성적은 반드시 얻어낼 수 있게끔 강의 알차고 힘있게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꼭 따라오겠다는 마음가짐 그리고 따라가겠다는 행동 그것만 지니고 오시면 원하는 만큼의 성적 얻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할 거니까 생각이 드니까 꼭 꾸준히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의가 새로 개설되는 중간중간에 OT라든가 이런저런 팁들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중간중간에 촬영을 해서 올리도록 할 테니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뭐가 문제냐 이런 것들은 그 강좌들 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게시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궁금한 것들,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 많이 제시해 주시면 인강으로도 충분히 수능을 준비할 수 있는 상황이 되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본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